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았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감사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 교회에 대하여 감사한 일이 무엇이 있는가 생각해 보니까 먼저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것은 어, 봄에 시작하였던 거양 쉼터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 우리 지나다니시는 우리 어, 행인들에게 시원한 물을 대접하는 이 쉼터의 역할, 옹달샘의 역할을 우리 교회가 감당하는 것이 참 저 개인적으로는 참 기쁨이었고 또 교회적으로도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내년에 봄이 되면 다시 또 시작하게 될 텐데요. 이러한 사역들이 먼저 생각이 났고, 또 여름으로 생각을 옮겨보니까 우리 교회 학교 다음 세대가 연합수련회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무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선생님들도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우리 학생들도 은혜를 많이 받고 그랬던 그런 귀한 수련회였습니다. 그래서 연합수련회라고 하여 걱정도 좀 있으셨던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세대가 다르지만 연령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넘쳐났다라는 그런 말씀을 듣고 저도 가서 이제 잠깐이지만 느끼기에 참 하나님이 은혜 많이 부어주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교회 학교는 전도 축제를 각 부서가 하게 되었는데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또 부서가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한 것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또 재직회 때마다 재정 보고를 하는데 항상 우리 재정 장로님께서 플러스 보고를 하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등록하신 새가족분들 모두 다 잘 정착하게 하심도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당회가 평안하고 교회의 각 부서와 기관과 선교회가 화목해서 웃음이 가득한 그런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개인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요? 제가 일일이 여러분의 개개인의 하나님이 주신 크신 은혜에 대해서 잘은 몰라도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가장 큰 은혜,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그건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 그것은 우리 모두가 다 소유한 은혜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는 삶의 의미를 모르고 왜 사는지 목적 없이 살았습니다. 영적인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우리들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빛이신 예수님, 생명의 빛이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받고 삶의 목적을 얻고 힘을 얻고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 아닙니까? 이 은혜가 내게 임했기 때문에 구원이 내게 임한 것이고 그 은혜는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이 은혜, 구원의 은혜, 여러분 모두가 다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받을 수 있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더 넘쳐나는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면 할수록 배가 되고 넘쳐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사람이 더 큰 은혜를 받게 되고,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감사가 넘쳐나고 은혜도 넘쳐나고, 할렐루야. 그렇게 점점 점점 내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 가정과 자녀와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시 한번 앞뒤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아멘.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감사는 하면 할수록 더 넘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감사 또 이 은혜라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께 받은 감사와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받은 그런 은혜도 있습니다. 은혜라는 말의 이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니까요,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요. 고맙게 베풀어주는 은혜, 혜택이나 신세, 이렇게 말해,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해를 돌아볼 때에 내가 생각할 때 고마운 분들, 그분들은 내게 은혜를 베푸신 분들입니다. 고마움은 감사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예로부터 고마움을 잃어버린 사람을 배은망덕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신세를 지고 혜택을 받았음에도 모든 공치사를 자기에게 돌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꼴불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그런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사실 받은 은혜를 감사로 표현하고 고마움을 표현하고 하는 것은 성도가 아니더라도 인간의 도리입니다. 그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러한 인간의 됨됨, 그런 도리가 아니라 그거보다 더 한 단계 나아간 그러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인데요. 바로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다는 것은 내 마음의 원수 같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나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용서하는 데 사용하고 좋은 데 그리고 선한 데 사용하는 것을 악을 선으로 갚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은혜 받은 사람들은 악을 선으로 갚은 사람들이었어요. 악을 선으로 갚는다는 것은 원수들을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은 것이 아니라 용서해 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해 준 거죠. 그들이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여러 인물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두 사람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한 명은 요셉이고 한 명은 다윗입니다. 여러분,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십칠 세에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은 이십 냥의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노예로 살게 되죠. 그런데 그곳에서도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일하고 보지 않더라도, 주인이 보지 않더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으로 인하여 가정 총무의 자리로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식솔들 중에서 제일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감옥에 갇히게 되죠. 여러분, 심고, 심고 거둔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심고 거둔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였어요. 그러니까 충성을 심고 헌신을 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야 되는데, 그런데 이 요셉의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가정에서 충성을 다했는데 감옥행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감옥에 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법칙이 요셉에게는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분명히 좋은 것을 심었는데 그런데 내게 해로운 것으로 다가오게 되는 경우, 조롱과 모함이 다가오게 될 때에 우리는 혼란스러워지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봉사를 심고 충성을 심고 헌신을 심고 열심을 심고 그렇게 여러 가지들을 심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돌아오는 것은 문제투성이이고 건강은 안 좋아지고 또 자녀들에게도 문제가 생기고 이런 등등의 일들이 생기게 되면요, 그러면 어, 내 마음속에 혼란이 오게 되는 거죠. 아니, 심는 대로 거둔다고 하지 않았나? 그런데 왜 좋은 곳으로 내게 오지 않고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로 내게 임하게 되는 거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요셉도 똑같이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훗날 알게 된 것은 하나님에게 나의 신뢰와 믿음을 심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고백 중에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그러니까 고난당할 당시에는 이해를 잘 못했지만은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돌이켜보니까 당신들이 나를 종으로 판 그것, 내가 용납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 나를 이곳에 보내셨으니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하면서 형들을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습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인 거죠. 여러분, 내게 악을 행한 사람에게 똑같이 악으로 대하는 것은요, 그것은 은혜 받은 사람답지 못합니다. 오히려 선으로 되돌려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야겠죠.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했기 때문에 비록 자신을 종으로 판 형들이라 할지라도 용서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당시에 받았던 은혜는 뭡니까? 애굽의 국무총리의 자리 아니었습니까? 애굽의 국무총리는 바로 다음, 그러니까 바로 왕 다음에 권세를 누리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형들을 감옥에 가둘 수 있고 얼마든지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얼마든지 복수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악을, 악으로 악을 갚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악을 갚는데, 원수를 갚는데 사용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을 용서하는데 사용하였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을 행한 것입니다. 요셉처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원수 갚는 데 사용하지 않고 선하게 사용한 이가 바로 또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보면 그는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군대를 이끌어 왔을 때에 잠들어 있는 그 머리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건너편으로 가서 여기 사울의 창과 물병이 있소 하면서 내가 사울을 죽이지 않고 여기에 이렇게 당신을 마주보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엔게디 광야 굴에서 사울을 살려주었고, 이번에 또 두 번째로 이 물병과 창을 보여주면서 사울을 살려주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 원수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는 있지만 그러나 물리적인 가해를 입히거나 복수할 계획을 세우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사울에 대한 미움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미워하는 마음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 받은 자, 이 사람을 내가 구체적으로 복수할 계획을 세우거나 또 가해할, 또 해를 입힐 그럴 계획을 세우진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자기 자신의 원수에 대한 감정까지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분노, 우리의 끓어오르는 그런 분노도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에 자신의 삶을 맡기며 순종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라면 아무리 미운 사람, 아무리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원수 갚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선하게 사용해야 하죠. 선하게 사용한다는 것은 그를 용서해 주는 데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다윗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심판해 주시고 그를 왕으로 세워주시면서 이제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평안이 찾아오자 다윗은 제일 먼저 사울 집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를 찾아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찾은 사람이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요나단은 누구죠? 사울의 아들이고 다윗의 절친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아들이자 다윗의 절친인 요나단의 아들이 므비보셋인데 그를 데려오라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므비보셋은 참 기구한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그가 어렸을 때에 그의 유모가 이제 군사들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아기를 안고 도망가려고 하는데 그만 땅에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떨어지면서 두 다리가 평생 걷지 못하는, 잘 걷지 못하는, 쫄뚝거리며 걸어야 되는 그런 장애를 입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사울 왕이 남겨놓았던 그 토지, 그 토지도 사울의 종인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다 자기 것으로 이 교활하게 이 빼돌렸습니다. 그래서 정작 재산도 다 받지도 못하고, 그리고 뭐 왕자로서 왕족으로서 누릴 것 하나 없이 그렇게 비참하게 살아요. 그렇게 살면서 마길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서 얹혀 사는 그러한 처량한 신세였습니다. 그런 므비보셋을 이제 다윗 왕이 부르죠. 그러자 므비보셋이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혹시 마지막 남은 나까지도 처단하려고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나 다윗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너에게 두 가지를 허락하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너가 시바에게 빼앗겼던 그 땅을 너에게 다시 돌려주겠다라고 이야기했고, 두 번째는 너 이제부터 나와 같이 식사를 하자꾸나.
밥 먹을 때 항상 나와 함께 겸상을 하면서 밥을 먹자꾸나 이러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말은 내가 너를 이제 왕족으로서, 왕자로서 다시 권위를 되찾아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므비보셋의 아버지 요나단에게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사울 왕에게 질투를 받아서 도망자 신사가 될 때에 가장 많이 도와줬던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에요. 그래서 요나단께 받은, 요나단에게 받은 그 은혜를 감사로서 마음에 두고 있다가 그 아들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갚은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은혜를 베푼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다윗의 모습, 그 모습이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도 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에 목동 시절 때부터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성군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끊임없는 은혜를 계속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목동 다윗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다윗은 아무것도 아니고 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도 않은 그런 므비보셋임에도 요나단과의 약속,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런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를 품어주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나라를 하나님의 은혜로 통치하려 했습니다. 당시 왕들은 이 정권을 잡으면요, 전 정권에 있는 모든 신하들이나 관료들을 다 숙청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사람들을 주요 요직에다가 다 세우게 되었죠. 그래야 자기가 통치하는 나라가 견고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울의 사람들, 사울의 집의 사람들을 찾아보고 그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돌보아 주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아무것도 아닌 내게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내 이름을 불러주셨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그 모습처럼 우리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다윗이 므비보셋의 영적인 그런 모든 삶의 권위를 회복시켜 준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권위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는 죄의 종이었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로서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면요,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 행동은 바로 감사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을 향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고요. 또 나에게 도움을 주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감사로 보답하고 고마움을 표시할 수 있게 되고, 또 나도 누군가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지금 내가 누리는 모든 이런 어, 평화로움과 또 어, 기쁨, 그리고 내가 누리고 있는 이런 어, 안식 또는 이러한 모든 삶의 혜택들, 이런 것들은요, 누군가의 헌신과 수고로 얻게 된 것들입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게 되면은 놀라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래요. 그 중에 하나는 안전한 나라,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참 안전한 나라구나 해서 깜짝 놀라고, 또 질서 있는 나라, 그래서 우리나라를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사니까 우리나라가 그렇게 좋은 나라인 것을 잘 모르고 살지 않습니까? 근데 외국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래요. 밤늦게, 밤늦게 이 거리를 걸어 다녀도 안전하다는 거예요. 안전하다는 거예요. 우리 이웃 나라, 가까운 나라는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낮에도 어떤 길을 걸어가려고 그러면은 그 무서워서 못 걸어간대요. 그 범죄가 그렇게 일어나서 바로 옆에 있는 나라. 그런데 우리는 낮이고 밤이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성분이 밤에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외국인들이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 여성분이 혼자 무섭지도 않나? 어떻게 저렇게 밤에 저렇게 걸어다니지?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무렇지 않지 않습니까? 안전한 나라. 그리고 카페에 노트북을 놓고 화장실을 다녀와도 분실되지 않는 나라. 가방을 잃어버려서 혹시 어제 그 자리에 있나 싶어서 가보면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나라. 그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기까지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수고와 헌신이 있어서입니다. 이런 고마운 일상, 이 일상을 당연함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감사해야 되는 거죠. 누군가에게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경찰 공무원들에게 감사하고, 소방 공무원들에게 감사하고, 군인들에게 감사하고, 이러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따뜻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따뜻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려면 누군가 일찍 오셔서 이 추운 공간을 히터를 틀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신 누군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쾌적한 이 예배의 공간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누군가 청소를 하셨기 때문이죠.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깨끗하게 쾌적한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죠. 화장실도 그렇고, 또 오늘 예배 후에 식사를 우리가 맛있게 먹을 텐데 그 식사하는 것도요, 누군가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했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소모임 할 때에 각 선교회별로 나눠줘 가지고 이야기할 공간이 있다는 것, 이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것이고, 이것들을 위해서 누군가 누군가 헌신하고 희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누군가가 누군지는 몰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교회 가면은 당연히 따뜻하고, 교회 가면은 어, 당연히 깨끗하고, 교회 가면은 어, 당연히 어, 소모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 커피도 있고 밥도 있고, 당연한 게 아니라 누군가 섬겨주고 헌신하기 때문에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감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라는 것은 없습니다. 원래 그런 건 없어요. 고마운 일상은 당연함으로 묻히지 말고 감사함으로 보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누리는 것들 당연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평범해 보이는 나의 일상, 누군가의 헌신으로 인한 것입니다. 나 또한 누군가를 위한 섬김과 사랑과 또 물질로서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은혜 받은 사람으로 살고 계시다면요, 질문 세 가지를 드릴 텐데 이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요, 나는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사는가? 나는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사는가? 두 번째 질문은요, 나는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있는가? 나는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있는가? 세 번째 질문은요, 나는 받은 은혜를 선하게 사용하는가? 나는 받은 은혜를 선하게 사용하는가? 여러분, 이 세 가지 질문은요, 우리의 믿음의 단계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질문, 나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살고 있는가? 이거 사실 어렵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어, 꼭 기억하며 살지, 그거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이 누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쁘게 살고 또 분주하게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며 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여기에 하나를 더하라 하십니다. 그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감사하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를 기억하는 것도 사실은 어려운데 거기에다 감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사실 감사를 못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감사가 넘쳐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여기에 하나를 더하라 그러십니다. 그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하나를 더하여서 악을 선으로 갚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여기까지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선한 일을 위해 사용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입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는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묵은 것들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내 것으로 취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얼마만큼의 노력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늘 기억하며 감사하셨습니까? 내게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셨습니까? 원수를 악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용서하셨습니까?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계속적으로 공급받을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누구에게 베푸시느냐? 은혜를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풀 자에게 내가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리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하나님께, 사람에게 받은 은혜는 사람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고 나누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틀 후면은 올 한 해가 지나갑니다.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나가는 시간, 뭐 흘러가는 세월 잡을 수가 없지요. 흘러가는 세월, 지나가는 시간 미련을 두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시간, 새로운 한 해를 소망 중에 바라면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요, 이제 남은 이틀 동안 잘 정리를 해야 될 텐데요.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첫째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둘째는 그 은혜에 더하여 감사를 하고, 셋째는 악을 선으로 갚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그 은혜를 가지고 용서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용서하시고, 마음에 응어리진 그런 분들, 생각만 하면 화가 나고 말이죠, 속상하고 그런 분들이 계시면 다 요셉처럼 다윗처럼 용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날이 우리에게 열릴 것입니다. 그 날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날이고 긍휼을 베푸신 날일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한 해를 우리가 이틀 후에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묵은 것들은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할 준비를 하기를 원합니다. 남은 이틀 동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또 그 은혜로 인하여 감사할 뿐만 아니라 또 내게 고마움을 베풀어 주신 분들에게 감사를 표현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실 것을 소망 중에 기다리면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원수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매었던 모든 것들, 묶였던 모든 것들을 풀면서 한 해를 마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